아, 밀레시안 씨, 오셨군요. 전에 제가 드렸던 책, 영혼의 땅 티르나노이, 기억하시죠? 그 책을 쓰신 레슬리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레슬리 씨는 유명한 역사학자이자 모험가시거든요. 그분께서 이 메모를 보내주시더군요. 마족 언어로 된 복수의 서라는 책을 키아 던전에서 보신 일이 있대요. 이 메모를 키아 던전의 제단에 바치고 들어가면 될 거라고 하시네요. 메모 자체에 마법적인 처치가 되어 있다나요? 그리고 자, 이건 아이라의 특별 서비스 붉은 여신의 날개. 메모와 붉은 여신의 날개를 드릴게요. 모쪼록 행운이 있길 바래요. 아, 맞다. 혹시 만에 하나 메모 잊어버리시면 저한테 다시 오세요.
뒤쪽 책이 있다는 이야기 정말이었군요. 솔직히 반신반의했는데 대단하세요, 밀레시안 씨. 전에 이야기한 대로 이 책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예전처럼 에린 시간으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오셨군요. 번역된 책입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역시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이 책의 내용을 믿을 수 없어요. 성당 종을 시간 맞춰 쳐줄 사람만이.
수고했네. 용케도 책을 구해서 번역까지 마쳤군. 책을 이리 주게. 역시 그랬군. 마족 스크롤은 그런 이유로 만들어진 거였군. 마족은 인간이 자연과 유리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고 있었어. 이렇게 된 이상 마지막 복수의 서를 구해야 할 것 같네. 내 판단이 맞다면 마지막 책에 이들의 계획이 들어있을 거야.
이들은 모이투라 벌판에서의 전쟁 이후 오랜 시간 또 다른 전쟁을 준비해왔어. 아직 뭐라고 말할 단계는 아니지만 이들의 계획을 찾아내 저지하지 못하면 에린은 멸망해버릴지도 몰라. 3권을 꼭 봐야 할 것 같네. 부탁일세. 마지막 마족의 책을 구해주게. 그리고 여신에 대한 일을 다른 사람에겐 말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잊지 말아주게.
3권 찾으시는 걸 보니 2권은 무사히 구하셨나 봐요. 그런데 아직 3권에 대해서는 아무 소식이 없어요. 2권보다 훨씬 구하기 힘드네요. 총판은 원래 이런 일에는 꽝이고, 에반 언니도 그런 책 회수해본 적 없다 그러고, 레슬리 씨도 모르겠다 하시고, 스튜어트 오빠도 모른다고. 일단 저도 여러 곳에 알아보고 있지만 얼마나 걸릴지는 솔직히 알 수가 없네요. 좀 기다려주세요. 이번엔 왠지 저를 믿고 기다려달라는 말씀드리기도 참 어렵네요. 아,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좋은 소식이에요. 마족에서 3권. 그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냈어요. 라사 언니예요. 티르코네일에서 마법학교 선생님 하시는 분이요. 아시죠? 얼마 전에 책을 사러 왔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살짝 여쭤보니까 복수의 서 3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번역본이 아니고 마족어로 된 원서였다는 것 같아요. 라사 언니한테도 대강 이야기를 했으니까 빨리 찾아가 보세요. 행운을 빌어요.
혹시 밀레시안 씨? <laughs> 베빈이 말해준 것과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웃어서 미안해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라사예요. 어서 오세요. 혹시 밀레시안 씨? 그렇군요. 그 책을 찾으신 게 밀레시안 씨였군요. 아이라가 그 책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이야기는 대강 들으셨나요? 네. 그건 사실 제 책이 아니랍니다. 가일에 의해 유적 발굴장에서 일하시는 세이머스 씨의 책이에요. 얼마 전에 유적을 발굴하던 중에 얻으셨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도저히 읽을 수 없는 글이라 어디선가 소개를 받고 제게 해독해달라고 하신 거지요. 그런데 역시 저한테도 너무 어려운 책이었어요. 번역은커녕 문장 하나 읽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간신히 제목만 알아낸 게 고작이었어요. 세이머스 씨께 말씀드렸더니 그럼 괜찮다고 돌려달라고 하셔서 바로 조금 전에 책을 보냈지요. 어려운 책이라 읽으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관없다면 찾아가 보세요. 가이레의 언덕의 유적 발굴장으로. 세이머스 씨도 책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무척 기뻐하실 것 같네요.
아, 라사 선생님이 이야기한 분이로군요. 마족의 책이 필요하시다고요? 얼마 전에 라사 선생님한테 번역을 부탁했는데 못하겠다고 하시던데, 어차피 이 책 내가 보기엔 힘들 것 같고. 책은 여기 있어요. 요긴하게 쓰시오.
가지고 오셨군요. 마족의 책을. 네, 3권. 마지막 책이 맞습니다. 밀레시안 씨라면 반드시 구해오실 줄 알고 있었어요. 저번과 같이 에린 시간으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법황청에서 연락이 올 때가 됐는데. 네, 오셨군요. 여기 있습니다. 번역된 것. 이것으로 마지막 권까지 번역을 다 마쳤습니다. 3권에는 정말 무서운 얘기가 쓰여져 있더군요.
뭐라고? 자네 방금 뭐라고 한 건가? 글라스 기브넨? 이럴 수가. 그 이야기는 어디서 들었는가, 자네? 마족의 책 세 번째 권이 그런 내용이라고? 나도 좀 읽어봤으면 좋겠군. 이럴 수가. 이거 생각보다 일이 심각하게 되었군. 큰일일세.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글라스 기브넨은 전설의 거인이라네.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 증오와 분노를 담아 파괴하는 괴물이지. 그 공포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네. 이전에 사악한 마신의 지휘를 받은 글라스 기브넨이 에린 전역을 휩쓸었던 적이 있었지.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어. 그때 이 대륙을 지배했던 선조인 파르홀론족도 절멸해 이 작은 산골로 오게 되었을 정도니까. 아, 미안하네. 정신이 혼미해서 이야기를 하기 힘들군. 이 괴물과 싸웠던 선대의 사람들이 기록한 책을 보는 게 지금의 자네에겐 더 도움이 될 것 같네. 어디 보자. 없군. 실망하지 말게. 내 깜빡하고 있었네. 그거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다네. 반호르에 사는 뭐더라. 그래, 브라이스라는 사람이 빌려갔었군. 브라이스에게 내 얘기를 하고 책을 받아다 읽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그 책에 쓰여져 있을 걸세.
티르코네일의 던컨 촌장님 이야기를 듣고 오신 분이시군요. 그렇잖아도 촌장님이 보내신 부엉이를 통해서 대강 사정 들었습니다. 저도 옛날 이야기에 관심이 많아서 마침 촌장님과 인연이 닿아 이 책을 읽게 되었죠. 저는 다 읽었으니 가져가셔도 됩니다. 읽다 보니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 그 괴물을 부활시키기 위해서는 아다만티움이 필요하다더군요. 아다만티움은 마력이 통하지 않는 신비의 금속. 오직 반호르 광산에서만 나오는 광물입니다. 하지만 반호르의 광산에서는 더 이상 아다만티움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꽤 오래되었다고 하더군요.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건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이 지역의 아다만티움 광맥이 끊어졌던가, 아니면 누군가 다 캐가고 있다거나.